이제 그 태굴 일행은 이제 그 이 악양성으로부터 이제 그 이제 이 검시를 나오겠죠. 이제 이 검시를 나오는 그 사람이 이제 이 누구인지는 몰랐지만 분명히 이제 그 중노가 이제 그 이 전쟁에서 이제 전사를 했으니까 이제 그 이제 <clears throat> 악양국 왕인 중호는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를 와서 검사를 하고 이제 진짜이면은 이제 아무 일 없이 이제 돌아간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죠. 그래서 이제 시달하고 이제 이 고차는 이제 이 죽은 이 중노의 이제 이복 동생이었어요. 이게. 그래서 이제 시달이하고 고차가 그 몇몇 부하들과 같이 이제 이 검시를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 시달은 상당히 고압적인 어떤 이런 자세를 가지고 아주 뭐 이 시립해 있는 이 태굴이 주심이 뭐 이런 저기들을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어느새 이제 이 돌아와 있는 이 묘우가 이제 팔짱을 끼고서 생각을 하죠. 아이고, 상당히 건방진 책사로구만 하면서 묘우가 눈여겨봅니다. 이제 묘우는 이제 그 이제 전쟁 경험도 많고 여러 국가를 경험하면서 이제 식견도 많이 넓어진 이제 대장군 감으로 이제 성장을 했어요. 그래서 이 태구리는 묘를 본 순간 직감을 합니다. 쟤는 분명히 대장군으로 키워야겠다 하는 태굴의 마음속에 이미 점지를 한 거예요. 묘우를 대장군을 키우겠다는. 그런데 뭐 이게 뭐 거사가 성사가 돼야 뭐 대장군도 되고 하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뭐 그래서 묘우가 아주 그냥 눈에 쌍심지를 키워서 아주 불쾌한 눈으로 이제 그들을 바라봅니다. 이제 이 죽은 성보의 시신은 중노하고 얼굴이 너무 흡사해서 이 태골이 두심이도 뭐 구분을 못할 정도였으니까 당연히 뭐 시다리는 뭐 그냥 멀리서 몇 번 보고 뭐 이렇게 하는 사이였기 때문에 또 보더니 시다리가 작은 대군이 맞구만. 아유, 근데 이렇게 객지에 나와서 객사를 하는 바람에 안 됐지 뭐. 명복을 빌어주겠습니다요, 대군. 하고 시다리가 이 누워있는 이제 가짜 중노죠. 중노한테 이렇게 그 관 앞에서 무릎을 꿇고서 절을 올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시다리가 절을 올리니까 옆에 서 있던 고차도 같이 이제 그 무릎을 꿇고서 큰 절을 자신의 형한테 이렇게 올리는 거였지요. 그런데 절을 올리고서 이렇게 일어나는데 이 고차는 느낌이 좀 이상한 게 느껴지는 거예요. 이게 뭐 같이 어렸을 때 궁궐에서 같이 자란 그 형이고 하니까 이 고차는 형이 항상 그 자신과 같이 끼고 다니던 이 손에 반지가 있었어요. 고차하고 이제 중노는 같이 이제 반지를 하나씩 나누어서 끼고 있었다고요. 저거를 쌍가락지인데 하나씩 나누어서 이제 똑같은 걸 끼고 있었는데, 아니, 손을 보니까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. 반지가. 그래서 고차는 어쩌면 형이 아닌지도 모르겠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서는 다시 한번 형의 손을 유심히 봅니다. 그러나 반지를 끼웠다는 흔적조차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고차는 이건 뭔가 이상한데 좀 이상해 하면서 의심의 눈초리를 거둘 수가 없었어요. 그러나 이 고차가 이 시신을 달려들어서 형인지 아닌지 다시 확인하자고 할 수가 없고, 고차 생각에는 만약에 형이 아니고 자신의 신복 성보가 죽었다면은 이건 또 다른 전쟁을 예고하는 그런 서막의 시작이라는 걸 알게 되는 것이었지요. 그래서 더욱더 고차는 이 성보의 죽은 마차를 뒤따라가면서 골똘히 생각에 잠깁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고차는 뒤따라가면서도 크게 형이 죽었다는 거에 대해서 슬픈 마음을 가질 수가 없었어요. 왜냐하면 그 의구심, 형이 죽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 하는 그 의구심이 더 컸던 거예요. 그래서 고차는 이 악양국 승전탑 지나서 이제 <clears throat> 공산리로 접어들면서 공산리 산 기슭에 그 양지바른 곳에 이제 자신의 형을 매장하기로 장지를 이미 정해놨기 때문에 그 길로 이제 향하는 그 행렬을 따라서 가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러면서 고차는 다시 한번 태고리를 쓱 봅니다. 근데 태고리도 자신의 죽은 그런 슬픈 기색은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고차가 마음속으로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이었어요. 분명히 자신의 형 중모는 죽지 않고 성보가 대신 죽은 것 같다는 느낌이. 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